이런 러시아에서 엄청나게 화제가 된 한 오토바이 운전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현실판 복수혈전 칠 위 수수께끼 오토바이 운전자. 자, 이천십사 년 러시아 모스크바에 나타난 수수께끼 오토바이 운전자.
네.
그는 시내 곳곳을 다니며 사람들이 상상만 했던 행동들을 실천을 해서 많은 이들에게 아, 정말 통쾌하다, 신선한 복수다 라는 많은 찬사를 받았다고 합니다.
응. 찬사를 받았다.
영상으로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쓰레기 버렸어요.
어, 그래, 그래. 이런 사람도 많어. 이런 사람도 많어.
네네. 어, 쓰레기를, 어, 그리고 담배꽁초도 버렸고요.
아이.
지금 헬멧에 고프로 같은 게 지금 장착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어, 배터리를,
어머머머.
어, 뭐, 뭐, 뭐야?
어!
어머!
어, 배터리를, 어!
어머머머. 어머!
뭐야?
어머!
야, 뭐야?
어머머머, 어떡해, 어머!
어머, 어머.
야, 이 사람 뭐.
대박.
자, 빨간 차 운전자가요, 쓰레기통을 앞에 두고 창밖으로 쓰레기를 버리자 이 수수께끼 오토바이 운전자가 거리에 재떨이를 운전석에다 확 부어버린 겁니다.
야. 오.
어, 와, 대단한데?
당황한 차주가 따질 틈도 없이 그냥 바로 그냥 오토바이를 몰고 도망가 버리는 거예요.
어, 이거 못 잡어.
자, 이 러시아 국민들은 이 오토바이 운전자에게 열광을 하면서 정의의 오토바이라는 별명을 붙여줬다고 합니다.
예. 어. 예.
히어로네요.
아, 이런 말씀 드리면 그렇습니다만 저분도 약간 이제 양아치 짓은 양아치 짓인데 사실 이제 쓱 보니까 이제 러시아가 워낙 이제 비매너들도 많고 그러니까 그래서 아마 조금 더 열광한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laughs> 그죠? 네네. 과하게 한 거죠.
예.
네. 이 빨간 차 사건 외에도 길가에 아무렇게나 쓰레기를 버리는 노양심 운전자들에게 복수하는 영상을 찍었다고 합니다.
음.
어.
오, 아, 페트병을 버렸어요.
아, 저렇게 이제 쓱 버리고 가는구나.
아니, 페트병을 버린다.
야.
요놈 딱 걸렸다. 페트병을 버린.
네.
자, 과연 어떻게 복수를 했을까요?
어.
어,
어, 저 같으면은 그 길을 물어본 척 하면서 창문 내릴 것 같아요.
어. 어.
페트병
아, 그래, 그래. 아, 머리를 때리고 도망간다.
어, 어, 몽둥이로 사용을 한다.
아하. 아하.
이거 그 이거 이, 아, 와이퍼 와이퍼에 페트병을 꽂았을까요?
아, 와이퍼. 어. 오!
페트병을 꽂았을까요?
오! 오, 좋은 방법이다. 오, 좋은 방법이야.
안 닦이게.
아하.
닦이지가 않지.
어허. 오.
오.
다.
자, 갑니다.
자, 쓱 갔어, 갔어, 갔어.
정의의 오토바이.
아하.
찾았다, 요놈.
주차.
어, 지금 테이프를.
오. 주차.
어, 지금 테이프를.
오.
대박.
운전자가.
있는데도 그냥 한 거네?
당황했어.
진짜 빨리 감았어.
<laughs> 야.
야, 동작이 엄청 빠르네.
와.
야.
정말 저것도 계획적인 게 뭐냐면 운전자 쪽에서 하면 손으로 이렇게 칠 수가 있잖아요.
그지, 그지, 그죠. 오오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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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러네.
옆에 보조석 자리에다가 감아버려요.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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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러니까 이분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 어.
자, 그런데 사실 한쪽에서는 이 영상이 연출된 거 아니냐.
음, 어, 예.
아니, 그 아까 진짜 그 아까 그 페트병 버린 사람은 이렇게 와서 거기다 버리고 가는 것 자체가 약간 좀 이상하긴 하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마치 이제 카메라가 잘 잡히게끔 약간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해. 어.
재떨이도 뭔가 옆에 준비된 것 마냥
맞아, 맞아.
어.
어허, 네.
재떨이를 던져.
하지만 이후 이 영상이 연출이냐 아니냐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지게 되는데요. 왜냐? 뜻밖에도 이 영상을 본 많은 시청자분들이 영상처럼 정의 구현을 하기 위해 거리로 실제로 나갔기 때문이죠.
와.
어? 어, 딱 걸렸다.
이거 이제 다른 사람이야, 다른 사람.
어, 요놈 딱 걸렸다.
예.
다른 오토바이죠.
어.
네.
와.
그러니까 약간 좀 챌린지 같이 이렇게 됐구나.
아, 예, 고민을 하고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니까.
아, 지금, 아, 못 가게 앞, 앞을 막았어요.
아, 막아버렸구나.
아.
그래서 이거.
어, 저기 끼었네.
오! 오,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 네.
와이퍼에 꼈어.
어, 쓰레기 버렸는데, 오,
우와, 어머.
어어어, 이번에, 어, 그러죠.
출동합니다.
어머, 어머!
어, 어떡해.
오!
다시 돌려줘.
덕분에 아무 생각 없이 쓰레기를 버리던 시민들이 저절로 경각심을
음.
어, 긍정의 효과네.
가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예.
나는 딱 이거 보면서 딱 드는 생각이 복수 당할 짓을 하지 말자.
아,
그게
아, 조, 아,
그렇죠.
그때, 어, 그게
예.
조심하면 좋다.
일단 기본이야.
조용히.
예. 그게 일단 기본입니다. 예. 자, 지금까지 말이죠. 이제 현실판 복수혈전 들어봤는데 이번 순위는 지금까지 어떤 그 복수와는 좀 결이 많이 좀 다릅니다.
오!
자, 이 사건이 말이죠. 일어난 미국 내에서도 지금까지도 어떻게 보면 사회적으로 약간 좀 논란으로 이제 회자가 되는 그런 엄청난 사건이었습니다.
어.
현실판 복수혈전 육 위, 트랜스포머가 된 남자. 미국의 말이죠. 콜로라도 주에 위치한 도시 그랜비라는 도시가 있었는데요.
어, 그래.
그랜비.
에, 인구가 약 천오백 명 정도라고 하니까 굉장히 그 작은 마을입니다. 이곳에 말이죠. 마빈 히마이어라는 사십 대 남자가 살고 있었는데 그런 느낌.
어, 진짜 인상이 좋은데?
오, 저 잘생기셨다.
잘생겼네.
예.
진짜
그러네.
어, 인상이 너무 좋으시다.
좋아요.
이웃들한테 굉장히 살갑고 친절하고 또 우리가 아버지를 모시고 사는 굉장히 효심도 지극한 진짜 멋진 아들이었어요.
어.
어.
네네.
어, 또 미국 공군에서 또 실력 있는 용접공으로 복무를 했고요.
오.
그래서 에, 그 어떤 자신의 전공을 살려서 천구백구십이 년부터는 자동차 수리업체를 운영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아하.
근데 말이죠. 이천사 년 유월 사일 마빈이 살던 도시 전체가 잿더미로 변하게 되네요.
응?
이 사건은 사 년 전 마빈이 시멘트 회사에서 한 통의 전화를 받으면서 시작이 되는데요.
음.
자, 회사에서 말이죠. 시멘트 공장 개설 계획이 있으니까 마빈의 사업장을 본인들한테 팔라. 뭐 이런 경우 종종 있잖아요.
어, 어, 그럴 수 있죠.
야, 보상해 줄 테니까 나가라. 뭐 이런 경우 있잖아요.
아.
예, 협상이 이제 몇 번 오갔는데 이 금액적인 부분에서 맞지를
아, 안 맞았구나.
아이고.
아.
않았던 거죠. 그래서 결국은 협상이 결렬이 됐습니다.
네. 음.
자, 근데 말이죠. 마빈과의 협상이 마무리가 안 됐는데 시멘트 회사는 공장 건설을 강행을 했어요.
어.
아이고.
에?
예, 이렇게 보면, 예.
계약이 안 됐는데.
근데 말이죠. 문제는 아예 마빈의 사업장을 둘러싼 형태로
어머!
어?
공장을 짓기로 한 거예요.
성벽처럼.
예. 자자자자.
어.
아,
그러니까 저희가 가게가 있었는데 저기 이렇게 이제 공장이 들었으니까,
어.
들어오면 안 되지.
예.
어.
자, 예.
둘러싸버렸네. 예.
시멘트 공장이 들어서면서 마빈의 사업장으로 들어오는 지름길을 막아버리게 됩니다.
아하.
아, 아, 길을 막,
그래서 이제 마빈의 가게로 오려면은 뒤쪽으로 뺑 돌아서 어,
요렇게 돌아야 되는구나, 아예 그냥.
아,
와야 되는 그런 길 하나밖에 없었던 거예요.
이야.
그리고 또 이게 너무 멀고 비포장 도로라서 접근성이 떨어지니까 장사가 안 될 거 아닙니까?
음.
그럼요.
예.
예.
자, 그래서 말이죠. 어떻게든지 공장 건설을 좀 막아보고자 시의회에 재조정을 요청을 했는데 돌아온 답변은 도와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였습니다.
네. 어허.
자, 그래서 막 아비는 나름대로 돈을 들여서 소송을 했는데 소송에서 졌어.
어.
그래서 거의 이제 파산 일보 직전까지 가게 됐고요.
아.
또 여자친구도 마침 또
아.
어, 어떡해.
헤어지게 됐대네. 예.
아, 제일 슬프다. 아유.
예, 이렇게 정말 절망적인 상태에 놓이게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야, 안 되겠다. 그러면 내가 길을 내야 되겠다. 직접 길을 좀 개간을 해보겠다고 이제 불도저를 구매를 해서
와.
오,
도로공사 허가 요청을 냈는데, 그런데 이제 시에서는 말이죠.
어.
허가는커녕 오히려 보기 흉한 폐차들을 거기 많이 보관하고 있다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아,
응?
이유로 이천오백 달러의 벌금까지 때려버리고 삼 개월 영업
어?
어머.
정지까지 넣어버린 거예요.
어머, 너무 심한데?
어, 뭐야.
야, 이건 좀 심하죠.
어, 좀 심한데요?
진짜 이거 너무 심하다.
이런 와중에 사랑하는 아버지까지 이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아,
안 돼.
그러니까 돈, 네, 최악이야, 최악.
지금 그냥 최악으로 떨어져.
예.
바닥으로 그냥.
You know, it's gone because now money means nothing to me. Everything is gone. And desperate men
와.
봐라.
do desperate things to
뭔가를 결심한 느낌.
어,
recover a lot of
음,
진짜.
times.
일 년 반 동안 말이죠. 사업장에서 먹고 자고 하면서 엄청난 복수를 계획을 합니다. 그 어떤 복수를 했을 것 같아? 일 년 반 동안 준비를 했대.
아까 그 트랜스젠더.
어!
어, 트랜스포머.
트랜스포머지, 젠더가 아니라. 젠더가 아니라 트랜스포머.
<laughs>
어, 호모. 트랜스젠더면 그 저기 여자로 이게 저기 변신해가지고 뭐 이제 뭐 그런 거야?
네. 와.
뭐야?
포모야!
아, 이것도 완전 엄청난 복수인데요.
저는 그냥 폭탄 같은 걸 구입해서
어,
아, 그래.
원래 이렇게 설치를 해놓는다.
설치.
이 사람이 또 이제 군인
그러니까
네.
출신이었으니까 그런 경우도 종종 있잖아요.
왠지, 왠지 그거 아니에요?
왜? 왜?
슈퍼미가 됐다 그랬어.
그 폐, 폐차가 많다 그랬잖아요.
어.
맞아, 맞아.
그거를 로봇처럼 만든 거예요, 거기.
아하, 어어어.
그래서 막 관광지처럼 막 만든, 랜드처럼.
관광지?
관광지.
땅을 팔았는데 뭘 그래. 예.
선물이에요, 이러면서.
어, 자, 바로 말이죠.
<laughs>
이천사 년 유월 사일 마빈이 자신이 샀잖아요, 불도저를.
네네.
네.
그거를 개조해서 도시 전체를 쓸어버린 거예요.
어?
어? 쓸 수가 있어요?
All cars on
오, 부서졌어, 부서졌어.
야야야야야야.
어!
오!
Let's use necessary traffic only and no yelling so
야, 뭐야.
와, 그냥 진짜 밀어버리는구나.
we can understand everybody. Where we're going and what we're doing.
자, 일단 말이죠.
We'll just take our time.
시멘트 이제 공장을 시작으로 해가지고 말이죠. 시의 경찰서 뭐 이렇게 해서 마빈의 복수가 말이죠. 약 두 시간 칠 분 동안 진행이.
와.
어, 와.
와, 진짜 탄탄하게 만들었나 보다.
그러니까, 예, 일명 킬도저라고 불렸어요.
트랙터 같아요.
이야, 킬도저.
그렇게, 예, 이 킬도저가 철물점을 밀고 지나가던 중에 잔해가 이제 계속 깔렸을 거 아닙니까?
음.
그래서 이제 결국은 앞으로 나가지 못했고 결국은
네네.
아,
또 엔진도 고장이 났다고 하네요.
네.
아이고.
그래서 이 킬도저가 결국은 건물 열세 채를 파괴했고요.
음.
와.
아, 그리고 재산상으로 약 칠백만 달러. 예, 지금으로 따지면 이제 뭐 백억 정도의
백억 정도 되겠네요. 예.
백억?
예, 피해를 남겼고요.
와,
참고로 마빈이 말이죠. 주민들한테 미리 이제 대피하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음.
그래서 인명 피해는 단 한 명도 없었다고.
미리 선포를 하고.
예, 그리고 말이죠. 이 어마어마한 복수를 치른 마빈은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합니다.
오. 아.
아이고.
이 사건이 미국 내에서도 말이죠. 굉장히 예, 시끄러웠고요. 여전히 이제 이게 이제 누구의 잘못이냐 결론을 사회적으로 내지 못한.
음.
그래서 한 개인의 정말 잘못된 복수극으로 이게 뭐 사실 단정 지을 수 있을까라고 뭐 이제 논란이 분분하다고 합니다.
음. 어,
아, 아, 너무 안타깝다.
음, 그러니까.
네, 너무 안타까워.
즐거운 상상 채널S.